러시아가 또다시 키이우에 미사일과 드론을 퍼부었습니다. 도심 곳곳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아파트 여러 동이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TRT 월드의 보도에 따르면 이번 공습으로 부상자가 잇따랐고 그중에는 임신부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지에서는 피해 규모를 확인하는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주요 기반시설과 주거 지역을 향해 무차별 공격을 감행하자 우크라이나는 이에 대응해 장거리 타격에 나섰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새로 제작된 크루즈 미사일을 사용해 크름반도 예브파토리아 지역의 군사시설을 정조준해 공격했습니다. 드론 및 헬기 기지, 방공 레이더 등 러시아군의 작전과 감시 능력을 지탱하는 시설들이 공격을 받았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전선을 방문해 이 지역 전선에서 방어력을 강화하고 러시아의 진격을 막기 위해 필요한 군사 조치를 지휘관들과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격은 단순한 보복을 넘어 러시아 점령지 후방을 정조준한 전술적 타격으로 평가됩니다. 크름반도 깊숙한 후방 시설이 파괴되며 러시아의 작전 기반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장거리 미사일로 러시아의 약점을 정확히 관통했고 이번 일격은 단순한 군사 행동을 넘어 푸틴의 전쟁 계산서 자체를 뒤흔드는 경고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